네, 안녕하세요. 오늘 유튜브를 찍게 됐습니다. 네, 오늘은 레고 슈퍼맨 대 배트맨 저스티스 리그의 시작. 그거를 배송을 됐는데 이렇게 거기서 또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한번 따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상한 게 조금 많은데 두 개가 있습니다. 이상한 거 두 개 있고, 자, 이렇게 설명서 하나 있고요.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네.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꽂아주고, 그 다음에 얼굴을 꽂아주고 머리칼을 꽂아주면 피규어는 끝인 것 같은데 아닌가? 더 남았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여기다가 꽂습니다. 그래 밖에 안 나와 있어서 하고, 여기에다가 두 개 꽂고, 지금 라디오 만들고 있어요. 라디오 이렇게 꽂고, 이것도 꽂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꽂습니다. 마지막, 아, 라디오가 아닌가? 전화기인가? 네, 어쨌든 이렇게 만들었게 됐고, 다음에 여기도 되게 간단합니다. 프렌즈는 이렇게 하고 나서 하얀색을 중간에 꽂습니다. 그 다음에 원래대로 이렇게 놓고, 네, 이렇게 넣고 스탈 여분에 네, 남는 것 같습니다. 끼우고 끼워주시면 끝입니다.